안녕하세요, 아기랑씨. 오늘은 태어난 지 183일이 됐고요. 6시입니다. 오늘 어린이날입니다. 첫수하고 잠을 안 자가지고 어린이날 기념 등산 옷을 다 입었고요. 이렇게 엄마가 선크림도 발라줬어요. 예쁘게. 선크림 오늘 처음 발랐어요. 6개월 되고. 자, 그러면 출발해 봅시다. 지금 남양정 불암산을 가고 있습니다.
이슬기의 통쾌한 아침.
짠. 자, 출발합니다. 고고. 자, 오늘 하늘이 얼마나 맑은지. 자, <laughs> 짠. 자, 요렇게 식송마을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등산화를 신고 오길 잘했습니다. <laughs> 좋아? 이랑아, 공기 좋지? 공기 좋지요? 오, 그랬어. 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애기봉 가는 길 맞아요? <laughs> 6개월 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나무 데크가 나옵니다. 여기는 계속 데크가 있구나. 안녕하세요.
이랑아, 도착했다. 저기 애기봉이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이랑이 행복해요? 행복해요. 아이고. 자, 내려가요. 어이야, 어이야. 어허. 이랑아, 다 왔다. 이제 다시 주차장이 보인다. 아이고, 우리 이랑이가 운동했네. 얼른 가서 밥 먹자. 얼른 가서 밥 먹자. 알겠지요? 자, 차에 도착했습니다. 이랑 밥. 냠냠. 지금은 등산을 다 마치고 8시에 다시 집으로 출발합니다. 이랑 도착했어요. 일어나세요. <laughs> 엄마 보러 갑시다. 갑시다. <laughs> 가자. 으끄. 가자. 응. <laughs> 가자. 응. 어이.